풀어도 되지 않을까? 절대값이랑 똑같은 풀이로 가면 되지 않을까? 그때 뭐라 했냐면 수투에서는 절대값이 나오면 뭐라고 했니 얘들아? 플러스 마이너스 푸는 게 유리한 경우가 많다 했잖아, 맞아? 얘도 똑같다고. 방정식 에프엑스는 어차피 k가 양수라는 보장이 있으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k로 생각할 수 있다고. 요까지 지금 됐나요? 그 다음에 이제 에프엑스 그래프 그릴 거 아니야. 근데 일단은 특별하게 보이진 않아서 일단 미분으로 갈게겠지. 그래서 f prime x를 했더니 육 엑스의 제곱 플러스 육 엑스 빼기 십이가 됐고 육으로 묶어내면 x 플러스 이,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니까 삼 차 함수 에프엑스가 지금 뭐다? 최고차항 계수 양수고 극대극소를 모두 가지니까 요렇게 지금 생겼고 극대가 되는 라인이 마이너스 이고 맞죠? 극소가 되는 라인이 지금 일 요렇게 된다고 됐으니까. 근데 우리는 요걸 좀 조사 좀 하자. 그러니까 뭐냐면 지금 x축을 우리가 정확히 그려줘야 되거든요. 그러면 좌표를 좀 구할까요 그러면? 여기 혹시 일 콤마 몇인지 아는 사람? F 일 좀 넣어줄래?
칠.
맞지? 그 다음 마이너스 이도 혹시 넣어줄래요? 마이너스 십육, 십이, 이십사니까 이십인가요? 맞니? 그럼 x축이 누구에 가까이 있니? 마칠에 더 가까이 있다고 이십보다는. 맞아? 그러면 과감하게 뭐 요렇게 가까이 해서 x축을 이렇게 그려놓자고. 그 다음에 우리는 항상 그어야 되는 요 가상의 선들 있잖아. 튕기는 라인들, 튕기는 거, 요 선들도 그어놓자고. 그래서 요 선이 y는 이십이고 요 선이 y는 마이너스 칠. 일단 요까지가 일 차 작업인 것 같아요. 알겠지? 됐나요? 자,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볼 게 뭐냐면 루트 k랑 마이너스 루트 k는 x축으로부터 똑같이 이렇게 올라간다고. 맞아? 똑같이 올라가면서 교점 개수가 홀수개가 되는 순간을 조사를 해줘야 된다고. 그러면 당연히 이게 아닐까? 여기가 길이가 짧기 때문에, 요 길이보다 얘가 짧기 때문에 요 선이 지금 되는 순간이 다섯 개 나오는 곳 아니겠니? 봐봐. 이게 마이너스 칠이면 여기 어딘가에 같은 높이에 y는 칠 되는 곳이 있을 거라고. 그럼 뭔데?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딱 다섯 개 나온 순간이지 않겠냐고. 그러면 뭐야? 루트 k라고 하는 숫자가 칠이면 된다고요. 그래서 k는 사십구. 이렇게 마무리 좀 되지 않을까요? 홀수개라는 말은 무조건 삼 차 함수에서야. 삼 차 함수에서 홀수개라는 말은 무조건 이 특별한 이 라인을 걸칠 수밖에 없다는 거다겠지? 됐습니까? 그래서 문제가 만약에 뭐 세 개로 바뀐다. 세 개. 이게 소다식이 세 개로 바뀐다. 그럼 여기일 거야. 이쪽으로 이십, 이쪽으로 마이너스 이십 하면 하나, 둘, 세 개 나온다고. 그래서 홀수개만 특별하단다겠지? 나머지 지점들은 다 짝수개 나와요.
여섯 개, 뭐 두 개, 뭐 이렇게 해가지고 네 개도 나오나? 하여튼 네 개는 모르겠다. 하여튼 짝수개 나옵니다. 자, 지금 주어진 함수 그래프가 뭔데 얘들아? 도함수잖아, 맞아? 도함수니까 뭐 체크해야 돼? 이거 체크해야 된다, 맞아? 맞습니까? 마이너스 일에서 부호 변화가 아니니까 극점 아닙니다, 알겠지? 아무것도 아닙니다, 알겠지? 뭐 정류점이라고 하는데 정류점 말고 정류점. 그, 그 버스 정류장, 정거장, 알겠지? Stationary point라고 하는데 뭐 몰라 돼 일단. 왜냐면 그것도 그 대학교 책마다 이름 다 다르게 돼 있어. 하여튼 극점은 아닙니다, 알겠지? 그 다음에 이제 뭐야? 요거 얘 그래프 그리면 되잖아. 뭔데? 감소하고 또 감소하고 증가하는 그래프가 F가 된다고. 그래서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가 지금 삼 요랜다고. 맞습니까? 그러면 지금 누가 최소인데? 삼이 최소잖아. 그럼 에프엑스는 최소값 맞으니까 얘는 뭐야? 맞다가 나오겠죠? 쉽죠 이거는? 자, 그 다음 디귿으로 넘어갈게요. 디귿에 뭐라 돼 있냐면 a가 마이너스 일이 아닌데 에프 마이너스 에이랑 에프에이랑 같대. 그니까 뭐냐면 근개수가 한 개 나오는 곳이 아니래. 이게 무슨 말이야? 근데 아무튼 이렇게 그거란 말인 거야. 어. 그러면 마이너스 일이 여기 있기 때문에 요렇게 선이 지금 그어진다고. 그래서 a가 마이너스 일이 아니니까 요 점이 a가 된다고 지금. 이까지 이해됐니? 됐냐 안 됐니? 이제 디귿도 하고 있다. 그래서 뭐라 돼 있니? x가 마이너스 a 이상에서 마이너스 a? 이거 마이너스 a 맞아? 어. 그러면 우리가 여기를 보자. 그러면 a라고 하는 숫자가 삼보다 큰 숫자잖아. 그러면 마이너스 a는 마삼보다 작은 숫자겠지? 마삼보다 작으면 마이너스보다 훨씬 왼쪽에 있다고. 그러면 마이너스 a는 한 요 정도에 있을 거라고. 사실은 저기 더 멀리 있겠지만. 이까지 이해됐니? 그래서 뭐야? x값이 마이너스 a 이상인 곳. 그러니까 뭐야? 여기가 뭐 마이너스 a에서 이상인 곳이니까 지금 뭐다? 요렇게 가는 요 함수를 관찰을 해보자고. 했었을 때 뭐라고 돼 있니? 항상 최소값이 존재하냐고 물었는데 존재하잖아. 어디에서? 삼에서 최소값 봤잖아. 그래서 얘는 뭐야? 그냥 맞다 하면 되죠. 그냥 이건 눈알만 있으면 되는 문제네. 혹시 이거 질문하는 사람 눈알이 없